최수입니다. 최수희요. 저 유튜브로 메시 다음 최씨 지금 예, 예, 예. 사, 사진 좀 찍자. 수희야, 사진 옆에 서봐. 저, 저도 같이 하면.
찍어드릴게요. 네? 하나, 둘, 셋. 자, 한 번 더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잠깐만. 수희야, 또 와봐봐봐. 저, 저도 한번 좀 사진 좀.
어, 네네.
예. 이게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음, 그래서 요거 누르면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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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 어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수희야, 웃어. 예.